요새 제주도보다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일본에 한국인들이 너무 많다 보니 일본 외국인 관광객 세 명 중 한 명이 한국인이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 오사카는 도톤보리, 유니버설 스튜디오 등 유명한 관광지가 많아 한국인이 많이 방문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죠. 그런데 앞으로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오사카로 입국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오사카 대표 공항 중 하나인 간사이 공항이 점점 밑으로 잠기고 있기 때문인데요. 인공섬 위에 지어진 이 간사이 공항은 일 년에 무려 약 칠 센티미터씩 잠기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칠 밀리미터도 아니고 칠 센티미터면 그 속도가 엄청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사이 공항이 인공섬 위에 만들어진 과정과 잠기고 있는 이유, 그리고 현재 직면한 문제점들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공항으로서 새 출발을 알린 간사이 공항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거대한 인공섬 위에 건설되었는데요. 이러한 인공섬 위 공항을 생각해낸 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이었습니다. 이 당시는 오사카 지역 경제개발에 박차를 가하던 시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오사카는 더 많은 국가와 교류했고 더 많은 이들을 수용할 만한 공항이 필요했습니다. 물론 당시에 오사카에 공항이 없던 건 아니었어요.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운영되어 온 오사카 국제공항이 이미 존재했거든요. 그러면 굳이 다른 공항을 지을 것이 아니라 이미 인프라가 갖추어져 있는 오사카 국제공항을 확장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당시 오사카 국제공항의 시설 확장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도 그럴만한 게 당시 오사카는 경제적 성장과 인구 증가로 인해 조금의 확장할 공간도 없을 만큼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된 곳이었거든요. 이렇듯 오사카는 빈틈없이 건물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어서 공항을 더 지을 공간을 확보한다는 것이 불가능에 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만약 일본 정부가 오사카 국제공항을 확장해야겠다 라고 결정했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을 강제 이주시키고 공사를 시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이러한 공간의 벽을 넘지 못한 채 오사카 국제공항 확장의 계획은 점점 불투명해져 갔는데요. 바로 이때 일본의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앞서 겪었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하나 제안되었는데, 바로 오사카로부터 남서쪽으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오사카만 바다 위에 인공섬을 만들고 그 위에 공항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이 아이디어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는데요. 인공섬을 선택한 이유를 살펴보면 당시 인공섬이 왜 정답이었는지 이해가 됩니다. 먼저 오사카 도시를 떠나 인공섬 위에 공항을 만들게 되면 당연하게도 도시화로 인해 이미 포화 상태에 이른 육지를 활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즉 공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누군가를 강제 이주시키고 철거하는 등의 복잡한 문제를 일으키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정부 입장에선 피로도가 훨씬 덜 하겠죠. 게다가 이렇게 되면 오사카 주민들 입장에서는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소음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된다는 겁니다. 사실 기존의 오사카 국제공항이 오사카 도심에 존재한다는 점으로 인해 주변 지역 주민들은 극심한 소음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 오사카 공항을 확장했더라면 아마 주변 지역 주민들의 항공기 소음으로 인한 고통은 분명 더욱 심해져만 갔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인구 밀집 지역이 아닌 멀리 떨어진 인공섬의 공항을 짓게 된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주민들의 소음으로 인한 불편 또한 크게 줄일 수 있겠죠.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소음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롭다는 점은 공항 이용 고객들에게 무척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기도 하는데요. 바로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도심 한가운데나 인근에 위치한 공항들의 경우에는 소음 때문에 공항의 야간 운영이 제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무래도 모두가 깊이 자고 있는 시간에 커다란 항공기 소음이 들려온다면 주변 지역 주민들은 잠도 제대로 못 잘 게 뻔하니까요. 하지만 인공섬의 경우는 다르죠. 주변 지역에 주는 소음 피해가 적기 때문에 제약 없이 이십사 시간 운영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공항 이용객들로 하여금 시간 제한 없이 언제든 공항 서비스를 이용하도록 만들 수 있죠. 결과적으로 이러한 인공섬의 다양한 장점들은 당시 일본 정부 인사들의 지지를 얻기에 충분했고요. 최종적으로 인공섬에 공항을 짓는 것으로 결정하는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칠 년 드디어 인공섬 건설이 시작되었는데요. 비행기의 이착륙이 가능하도록 긴 활주로를 담아야 했기에 인공섬의 길이는 사 킬로미터를 목표로 설계되었거든요. 먼저 인공섬을 짓기 위해 해저를 평탄화하는 작업으로 공사는 시작되었고요. 무거운 공항을 버틸 수 있도록 지반을 강화하는 작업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섬의 해저 기반이 다져지자 천구백팔십구 년부터는 인공섬 주변으로부터의 바닷물 유입을 차단하고 파도로부터 섬을 지킬 수 있도록 제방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야 섬의 공항을 건설할 때 바닷물의 침입으로부터 현장을 지킬 수 있을 테니까요. 당시 이렇게 제방을 쌓는 일에 무려 수천 개의 테트라포드가 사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테트라포드는 우리나라 동해만 가도 많이 보실 수 있는데요. 영상처럼 바닷물로 인한 침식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다리 네 개 달린 콘크리트 블록을 말하죠. 이렇듯 간사이 공항 건설 현장에서는 제방을 쌓아 바닷물의 유입을 막았는데요. 이제는 섬을 매립하여 인공섬을 형성하는 일에 들어갑니다. 본격적으로 원하는 높이까지 재료를 채우는 일인데요. 당시 약 팔십여 척의 배가 섬 매립에 필요한 재료인 흙과 모래를 쉴 틈 없이 번갈아가며 운반했다고 해요. 섬의 기초를 충분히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 이 매립 작업은 수년에 걸쳐 진행되었고요. 이 작업에 거의 일만 명의 노동자가 투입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사실 이러한 바다 위 인공섬엔 꼭 필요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다리인데요. 아무래도 섬은 육지와 떨어져 있다 보니까 공항과 오사카 시내를 오갈 수 있게 하려면 바다 위를 건너는 다리를 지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천구백구십일 년 이 인공섬과 오사카 해안을 연결하는 삼 점 칠 킬로미터짜리 다리가 건설되었는데 이 다리의 이름은 스카이게이트 브릿지입니다. 이 다리는 무척 효율적으로 설계되었는데요. 다리 위에는 육 차선의 고속도로가 형성되어 있어서 차량의 교통이 충분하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그 밑에는 철도 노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공항과 오사카를 오가는 기차가 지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차량과 기차의 교통이 모두 가능한 다리를 만들다 보니 이 다리를 건설하는 데만 무려 십억 달러 이상이 투입되었다고 할 정도죠. 이렇게 섬의 기반도 형성되어 가고 다리도 건설되는 등 인공섬 공항 건설은 순조로운 듯 보였는데요. 그런데 어찌 보면 설계 단계에서부터 예상되었던 중요한 문제가 하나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매립한 인공섬이 점점 가라앉기 시작한 건데요. 물론 설계 단계에서부터 단단히 준비하긴 했지만 예상보다 가라앉는 폭이 더 엄청났습니다. 추정에 따르면 공사 중에 무려 십 미터 이상의 지반이 가라앉았다고 해요. 십 미터면 거의 아파트 사 층 높이니까 가라앉은 깊이가 엄청난 셈인데요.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렇게 오사카만의 인공섬이 가라앉은 이유는 바로 인공섬의 무거운 무게가 연약한 해저 퇴적층을 압축시켰기 때문입니다. 인공섬이 건설될 당시 오사카만의 해저는 상당히 연약한 퇴적층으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연약한 퇴적층 위에 엄청난 양의 흙과 모래를 비롯한 자재들을 쌓다 보니 퇴적층이 이 무게를 견디지 못해 압축되고 가라앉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렇게 두면 기껏 쌓아 올린 인공섬이 더 빠른 속도로 내려앉을 수도 있는 상황. 이를 지켜보고 있을 수만은 없던 일본 정부는 고심 끝에 한 가지 아주 영리한 해결책을 찾게 되는데 바로 말뚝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인공섬의 기초가 시간이 지나면서 가라앉는 것을 조절하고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 수많은 말뚝은 공항과 활주로를 지지하기 위해 거의 팔십 미터 깊이까지 심어지게 됩니다. 게다가 이 말뚝에는 유압잭과 특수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센터에서 통제만 한다면 이 말뚝의 움직임을 항상 감지할 수 있고 높이뿐만 아니라 수평과 균형을 유지하도록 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말뚝 시스템은 인공섬에 내려앉는 속도를 늦출 뿐만 아니라 내려앉더라도 공항 시설과 활주로의 높이와 수평이 유지될 수 있도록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인공섬에 꼭 필요한 기술 같은데요. 이렇게 커다란 문제가 있었지만 다양한 기술을 바탕으로 비교적 안전하게 인공섬의 기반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기반이 잡힌 이후 일본은 프랑스 파리의 삼 대 미술관 중 하나인 퐁피두 센터를 설계할 만큼 유명 건축가였던 렌조 피아노까지 섭외해가며 공항 건물을 설계하기에 이르고요. 건물 내부에 공기순환까지 생각한 미적 건물이자 그 길이 일 점 칠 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긴 건물 중 하나로 꼽히는 간사이 국제공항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사 년 공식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서비스 시작과 동시에 간사이 공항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게 돼요. 바로 재정 부담 때문인데요. 일단 서비스는 시작했는데 총 건설 비용이 이백억 달러가 넘게 되면서 일본 정부는 계획된 예산보다 무려 삼분의 일을 더 쓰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정부는 이 엄청난 재정적 구멍을 메우기 위해 공항을 이용하는 이용료를 올리는 방법을 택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당시 간사이 공항은 모든 항공기가 공항에 도착할 때마다 지급해야 하는 landing tax를 무려 톤당 이십사 달러로 설정했다고 합니다. 이는 당시 십이 달러였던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 비해 두 배에 달하는 금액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사이 공항의 재정 적자는 도무지 메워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하지만 이러한 상당한 적자에도 불구하고 간사이 공항은 오사카의 주요 공항답게 최초 계획했던 만큼 활성화되었는데요. 공항 이용에 관한 수요가 계속 높아져만 갔고 어느 순간에는 기존의 공항 설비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일본 정부는 또 한 번 중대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천삼 년 최초 간사이 공항 바로 옆 이백 미터 지점에서 간사이 공항 확장 프로젝트를 추진하기 시작한 거예요. 즉 기존 인공섬 바로 옆에 또 다른 인공섬을 짓고 활주로를 하나 더 만든다는 건데요. 기존의 재정 적자를 겪던 상황이다 보니 여기서 한 번 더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입한다는 건 정부 입장에서는 무척 큰 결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부 입장에서는 당장 치솟는 수요를 수용할 만큼 더 넓게 확장할 필요가 있었고요. 성공적으로 운영만 된다면 수익성으로 이어질 거라 예상했거든요. 그렇게 첫 번째 인공섬을 만들었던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두 번째 인공섬 건설이 시작되었는데요. 무려 사 년에 걸친 건설 기간 끝에 이천칠 년 두 번째 인공섬과 활주로가 완성됩니다. 이로써 간사이 국제공항은 기존보다 더 많은 항공기와 항공물자를 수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 더 많은 고객들의 수요를 충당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공항의 용량 증가는 공항의 이십사 시간 운영과 만나면서 이천십오 년에는 무려 이천만 명의 고객이 이 간사이 공항을 이용했고요. 공항의 매출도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간사이 국제공항은 앞으로 평탄한 길만 걷게 될 것만 같았는데요. 그런데 모든 건 일본 정부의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변수가 존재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인공섬이 아직 가라앉고 있다는 점은 일본 정부의 공항 운영에 있어서 치명적입니다. 물론 말뚝 시스템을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섬 건설 때처럼 십 미터씩 가라앉는 건 아닌데요. 그럼에도 말뚝 시스템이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기 때문에 매년 칠 센티미터씩 내려앉고 있는 상황을 감당해야 하죠. 게다가 지속해서 높이와 수평이 맞는지 모니터링을 통해 점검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 또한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지반 문제 말고도 빈번한 자연재해 또한 일본 정부의 공항 운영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는데요. 일본은 과거부터 지진과 태풍 피해가 많기로 유명하죠. 작은 지진까지 포함해서 일본은 일 년에 수백 번까지 지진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항상 자연재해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간사이 국제공항은 설계 당시부터 지진과 태풍에 철저하게 대비해왔고 실제로 충격이 적은 것으로 알려져 있긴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자연재해 문제는 계속 일본 정부를 괴롭힐 게 뻔합니다. 그리고 사실 가장 중요한 이유를 꼽으라면 아마도 돈 문제일 텐데요. 일본 정부는 이 간사이 공항을 건설하는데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금액을 쏟아부었었죠. 그러다 보니 아무리 공항의 매출이 증가하고 항공기 취항수가 늘었다고 할지라도 기존에 투입된 자금을 회수한다는 게 불투명한 상황이었어요. 당시 간사이 공항이 갖고 있던 건설 채무만 무려 일조 엔이 넘을 정도로 힘든 운영이 계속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냥 두었다가는 유지 관리비만 지출되고 정부가 투자금을 회수하기란 쉽지 않아 보였거든요. 그렇게 다양한 요소들을 바탕으로 일본 정부는 아주 중대한 결정을 하기에 이르는데요. 바로 정부 소유의 공항들을 민영화하기로 한 겁니다. 즉 민간 회사에 공항의 운영권을 넘기겠다는 건데요. 당장 운영권을 넘기게 되면 정부 입장에서는 투자금을 즉시 일부 회수할 수도 있고요. 당장 운영에서 손을 떼도 되니 운영에 대한 부담도 확 줄게 되거든요. 그렇게 여러 회사들과 매각 협상을 펼친 결과 결국 간사이 공항과 오사카 공항의 운영권은 일본의 금융회사인 오릭스와 프랑스 건설사인 빈치그룹의 합작회사로 넘어가게 됩니다. 터미널 및 활주로의 소유권은 정부 소유로 남기고 이천육십 년까지 관리 운영하는 권리만 포함해서 약 이조 이천억 엔에 양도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는 앞서 매각된 두 개의 공항에 이어 그 옆에 있던 고베 공항까지 합작회사로 매각되면서 이제 이 지역을 대표하던 세 개의 공항은 모두 민간 소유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합작회사로 넘어간 이후에도 간사이 공항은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요. 태풍으로부터 공항을 보호하기 위해 합작회사는 테트라포드 사만여 개를 추가로 배치하기까지 했고요. 에너지 소비의 일부를 대체하기 위해 태양광 패널까지도 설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천이십오 년에 오사카에서 열리는 세계 엑스포인데요. 육 개월 동안 수백 개 나라에서 수많은 사람의 방문이 예정된 만큼 간사이 공항은 이 기간 동안 관광객들에게 있어 주요 관문으로서의 역할을 할 예정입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합작회사는 추가로 오억 달러를 투입하여 현재 공항 운영을 완전히 재고함은 물론 내부 모습까지 전부 리모델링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까지 간사이 국제공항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 과정과 가라앉고 있는 이유, 그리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오사카 여행 시에 너무도 즐겁게 착륙했던 간사이 공항이 매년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다는 사실이 놀랍기도 한데요. 앞으로 간사이 공항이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랜 기간 지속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